예, 이 지난 총선에도 한번 논란이 있었던 발언입니다. 셰셰, 감사합니다. 요 뜻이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는 친중 반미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이재명 후보는 친중 논란을 가져왔던 과거 자신의 발언에 대해서 자, 내가 틀린 말 했느냐? 정면 돌파를 선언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외교를 왜 합니까? 우리 국민들 좀 더 잘 먹고 잘 살자고 대한민국 국익을 지키자고 하는 일이 외교 아닙니까? 제가 쎄쎄했습니다. 중국에도 쎄쎄하고 대만에도 쎄쎄하고 다른 나라하고 잘 지내면 되지. 대만하고 중국하고 싸우든지 말든지 거기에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틀린 말했습니까? 제가 일본 대사한테도 쎄쎄 하려고 하다가 못 알아들을 것 같아서 감사하무니다 그랬어요. 잘못됐습니까?
예, 자, 어, 오늘 어제 발언은 굉장히 강경하고 어, 단호한 어조였었죠. 그 전에 논란이 됐던 그게 지난해 삼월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중국 사람들이 한국 싫다고 한국 물건을 사질 않습니다. 왜 중국을 집적거려요? 그냥 쎄쎄. 대만에도 쎄쎄. 이러면 되지. 그래서 양안 문제에 우리가 왜 개입합니까?
자, 전주현 어떻게 들으셨어요?
좀 앞뒤가 좀 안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 핵심, 왜 중국에 셰셰하고 또 일본에는 감사무니다 이렇게 이제 한 뭐 이런 발언에 대해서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불신은 뭐냐면, 그러니까 그 친, 좀 중국의 저자세, 어 이제 이러한 것이죠. 그래서 어 친중 반미에 대한 사실 불안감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을 좀 불식시키는 것이 이런 한마디의 말로 되는 것은 아니고 행동으로 보여드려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재명 후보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감은 사실 어, 존경하는 누구누구, 그래서 존경한다 그랬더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더라. 사실 그런 이야기들을 국민들이 많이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의 말씀이 이게 진심인가 아닌가. 여기 가서 이 말하고 또 여기 가서 저 말하고 이제 이런 것이 아닌가. 그 순간적으로 좀 뭔가 본인에게 불리한 것을 모면하기 위한 그런 발언이 아닌가. 아까 저 발언에서도 셰셰라고 하면 일본이, 일본인이라서 못 알아들을 것 같으니까 감사문이다. 뭐 이것은 오히려 순간적으로 피하기 위한 변명으로 저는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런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는 확실히 어, 외교관, 외교관이 사실 국가의 국익과 굉장히 관련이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과 지금 중국의 그 관세 전쟁이 지금 어, 치열하게 좀 전개되고 있고 그 사이에서 대한민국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떤 외교 전략을 가져야 되는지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진솔한 그런 생각을 밝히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야, 어, 양 부위원장. 이게 저렇게 말하면 또 민주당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실리 외교고 중도를 걷는 것 아니냐. 그래야지만 우리의 국익을 최대화할 수 있는 것 아니냐라는 측면에서 해석해달라라고 얘기하는데 맞습니까?
예, 이재명 후보 본인이 발언한 것처럼 이재명 후보는 한미동맹은 중요하다고 발언을 하였고 특히 한미일 관계가 정말 이제 필요한 것을 이미 천명하였습니다. 사실 한미동 그 이제 이재명 후보를 반대하는 쪽에서는 뭐 이제 반미다, 뭐 반 무슨 뭐 반일이다 이런 식으로 약간 몰아가는 경향이 있는데 이재명 후보의 기본적 외교관은 예, 한미 관계 굉장히 중요하고요. 한, 일본과의 협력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과 일본에 너무 치중을 해서 다른 뭐 중국이라든가 우리나라 최대 교역국이죠. 그러니까 중국이라든가 다른 뭐 동남아시아나 유럽이나 여러 국가들과 왜 적을 질 필요가 있냐라는 것이 기본 생각이거든요. 그렇게 지금 이 한반도, 특히 우리 대한민국이 차지하고 있는 지정학적 위치상 그 여러 그 둘러싸고 있는 주변 국가의 이런 이제 균형 외교가 있지 않으면 굉장한 위기에 처할 수 있고 실제로 그런 경제 위기가 지금 지금에 지금 드러나고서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 해소하고 좀 더 영리하고 균형 있고 국민들의 그, 그 생활과 실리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외교를 하겠다는 그런 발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어, 우리 국민들이 요즘 들어서 참 중국에 대한 이 비호감도가 많이 올라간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중국 과거에 이제 싱하이밍 어, 주한 중국 대사와 이재명 후보와의 이 면담 과정에서 나왔던 그 영상을 보고도 이 외교적 결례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왔었고 왜 이재명 후보는 거기에 대해서 따끔하게 지적을 하지 않았느냐 이런 말이 과거에 나왔었는데 그 장면 함께 보시죠.
최대 흑자국에서 중국이 지금은 최대 적자국으로 전환이 되면서 우리 경제가 매우 많은 곤란에 봉착하고 있다. 중국 정부에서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오늘 좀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가에서 탈중국화 추진을 시도한 것이 더욱 중요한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이 중국과의 관계를 처리할 때 외부 요소의 방해에서 벗어나줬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미국이 전략으로 중국을 압박하는 상황 속에서 일가에서 미국이 승리할 것이고 중국이 패배할 것이라는 그런 베팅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는 분명히 잘못된 판단입니다. 역사의 흐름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것입니다.
예, 저 싱하이밍 대사가 한국말을 잘합니다만 한국이 잘못된 판단을 했다? 역사에서 이게 분명히 실수가 될 것이다. 이런 발언을 했는데 왜 이재명 후보가 저런 발언을 듣고 또 가만히 있었냐? 그때 당시에 논란이 좀 있었어요.
글쎄요, 싱하이밍 대사가 아마 김일성 대학에서 공부했었을 겁니다. 그다음에 뭐 우리나라의 중국 대사니까 굉장히 높아 보여도 중국의 중국 외교부 내에서는요, 우리로 치면 국장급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그런데 이재명 대표 그때 그 우리나라 제일 당 대표 아니었겠습니까? 사실은 싱하이밍 대사가 아무리 중국 대사라고 하더라도 좀 격에 맞았는가, 일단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저도 법률가고 뭐 다 여기 법률가들 많이 나와 계시지만 법률가들 약점이 있어요. 뭐가 약점이냐? 세상이 법대로만 돌아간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외교는 법대로 되는 겁니까? 외교는 그야말로 박수현 의원님 계시지만 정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이재명 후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라고 하면 특히 외교 관련해가지고는 좋은 참모들 옆에 두고 많은 조언을 받고 그다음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이다. 이재명 후보 말대로라고 하면요, 여기 가서 셰셰하고 일본 가서 감사하무니다 하고 그러면은 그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외교관은요 필요 없어요. 영어 제일 잘하는 사람 뽑아가지고 주미대사 시키고, 중국말 잘하는 사람 시켜가지고 중국대사 시키고, 일본말 잘하는 사람 일주일대사 시키면 그럼 뭐 외교가 잘 되겠습니까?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가지고 뭐 동남아나 어디에 이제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 와가지고 좋아 좋아 한국 좋아 좋아 그러고 북한 가가지고 북한 좋아 좋아 그러면은 우리가 기분이 좋겠습니까? 김정은이 뭐 좋다고 좋다고 그 나라 좋게 생각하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런 모습을 이재명 후보가 보여주시면은 국민들이 불안할 수밖에 없고 걱정하지 않, 않겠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박사님.
조금만, 조금만 보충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예.
저는, 저는 이제 뭐 청와대 대변인과 국민소통수석 홍보수석을 역임한 사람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어, 대통령의 정상 외교를 다 배석하고 제 손으로 다 기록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어떤 나라의 정상이도, 정상도 다른 나라의 정상을 만나면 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한마디라도 더 감사하다, 고맙다 이야기를 더 할까 연구합니다.
예.
그것이 국익에 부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앞두면 트럼프 대통령이 의 숨소리까지 연구합니다.
예.
그리고 거기에 맞추려고 노력해요. 그러면 외국은 안 그럴까요? 외국 대통령도 우리 대통령의 모든 것에 맞추기 위해서 정말 노력합니다. 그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근데 기본을 하지 말라고요? 기본을 안 하고 어떻게 외교를 합니까? 그러므로 이재명 후보가 바보입니까? 셰셰만 하고 감사합니다만 하고 외교를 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은 비판할 내용이 아닙니다. 결과적으로는 기본, 외교의 기본들을 충실하게 잘하고 싱하이밍 화면만 해도 그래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싱하이밍은 한국말을 잘한다고 하지만 한국에 대한 예의를 충분하게 갖추기 위해서 한국말을 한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반대로 해석하면 외교라고 하는 것은 상대국에 대해서 더 존중하고 더 잘하고 어떻게 하면 잘할까를 연구하고 노력하는 것이 외교의 출발이에요. 그런데 그걸 하지 말라고요? 이것은 외교의 기본을, 본질을, 출발을 잘 모르는 그런 발언이니 이재명 대표의 저런 셰셰나 감사함은 상징적인 그런 이야기인 것이지, 그렇게 이재명 대표가 외교에 대해서 굴욕적이라거나 그렇게 문외한이라거나 라고 하는 그런 비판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이재명 후보의 발언이 음. 귀에는 쏙쏙 들어와요. 셰셰라는 발언이 음. 쏙쏙 들어오는데 음. 근데 차라리 중도를 걷겠습니다. 음. 어느 나라하고도 잘 지내겠습니다. 라고 했으면 괜찮은데 음. 저 발언이 워낙 임팩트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또 공격받는 포인트가 있었던 것은 아닌가.
쏙쏙 들어오니까 훌륭한 발언이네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이재명 후보가 유세 중에 중국에 셰셰 한다고 얘기한 게 뭐 틀린 게 뭐가 있냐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무엇을 기본축으로 해야 되겠느냐. 단언컨대 당연히 한미동맹이 근본축이다. 중국하고 뭐 완전히 나쁘게 지내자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중국에 대해서 셰셰 못할 게 뭐 있냐. 셰셰 못하라는 것이 아니라 친중 반미, 친북 반대한민국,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참 외교라는 게 어렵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국익이 최우선이어야 하는 건 아마 모두 동의하실 겁니다.